안녕하세요. 여기는 타이완의 가오슝입니다. 먼저 어제 먹었던 우육면 먹고 바로 보올부터 가려고요. 거기가 바닷가 근처인데 그렇게 예쁘대. 그리고 그렇게 핫한 뭐 음식점들이나 상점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보올 예술지구를 가고 내일은 또 다른 데를 가보려고요. 여기 진짜 우육면이 기가 막힙니다. 꼭 오셔야 돼요. 꼭! 오늘이 어린이날이라서 이렇게 상점들이 문을 다 닫았어요. 설마 식당이 문 닫진 않았겠지? 저기 아니야? 아, 왠지 줄 서 있는 것 같다.
여기 너무 많이 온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 연휴라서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야, 4일에서 6일까지 다 닫아. 우리 어제 안 먹었으면 못 먹을 뻔했다.
와, 미쳤다.
여기 진짜 맛있는데 어제 두 번 먹을걸.
대만이 4월 4일이 어린이날이고 4월 5일이 청명절이더라고.
그니까.
거기다가 그게 이번 주는 목요일, 금요일이라서 완전 연휴라서 문을 많이 닫는데 하필이면 또 오는 날이 장날이야.
숙소 앞에도 우육면집이 하나 있는데 약간 신식의 프랜차이즈 같은 데라서 맛이 딱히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 그냥 배가 고파서 여기서 먹겠습니다. 가오슝 스타일의 우육면은 다 이렇게 약간 빨간 것 같고요. 뭐 고기도 많이 들고 괜찮긴 한데 양이 적다. 가격은 1.5배 비싸고 양이 좀 적습니다. 그래도 고기는 꽤 많이 들었어. 이거 봐.
그러네.
응, 조금 많이 들었지.
우와.
이게 도삭면?
맛있겠지.
고기 이만큼 넣어주고 8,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런 집의 장점은 그 품질이 항상 일정하다는 게 사실 장점인 거죠. 여기도 맛있어?
다 맛있나 봐.
맛은 그렇게 뒤처지지 않네. 어딜 가나 이 정도 퀄리티는 기대할 수 있는 건가? 오우씨. <laughs> 야, 빨리.
再见，谢谢。
가자! 와, 버스 왜 이렇게 좋아? 가오슝 버스 되게 좋네. 어디 간다고 우리?
저희는 보얼 예술특구에 갑니다. 보얼. 첫 번째로 저희가 갈 곳은 써니힐이라는 카페인데요. 여기가 펑리수가 맛있기로 되게 유명하고 차를 한 잔 시키면은 펑리수 하나를 공짜로 줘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간대요. 펑리수가 안에 파인애플 과육이 들어있는데 여기가 과육이 되게 많이 씹혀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선물도 좀 사고 그러면 될 것 같아서 지금 써니힐부터 가려고요.
아, 여기 공원이 잘 돼 있다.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와.
You want try drink tea or just want buy for the soup? Pineapple, pineapple cake.
One coffee, one oolong tea.
Okay, one coffee and one tea. Okay. Thank you.
오.
여기는 되게 유명한 써니힐이라는 곳인데 커피나 우롱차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 쿠키랑 파인애플 케이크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알았거든요. 근데 바나나 쿠키만 줬습니다. 오늘 파인애플 케이크가 안 된대요. 왜 왔어? 그리고 얼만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줘요. 이거 공짜인 것 같아. 나 들어본 것 같아. 여기 차랑 커피랑 쿠키를 공짜로 주고 저거 사는 걸로만 돈을 받는다고.
그래?
응. 커피 진짜 맛있거든?
미쳤다.
이거 파인애플 케이크 안 줘가지고 약간 맘상했는데 기분이 엄청 좋아요. <laughs>
이거 좀 이따 또 오면 걸리겠지?
걸리지? 고양이다.
아, 너 고양이야?
고양이랑 나비. 봐봐.
아, 그러네. 나는 새 두 마리야.
하나는 펭귄 같다, 야.
캉캉서.
아, 귀여워. 대박이지? 여기 너무 예뻐.
아,
여기 써니힐 바로 옆에 써니힐 카페가 있거든요. 페스츄리 같은 거 팔아요. 그걸 사면은 여기 야외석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 근처에도 엄청 맛있는 우육면집이 있다 그래가지고 우육면 2차 먹으러 갑니다. 거의 사실 대만 여행은 먹고 이런 데서 막 소품 사고 디저트 사 먹고 결국 먹고 먹고 먹고. 물이 왜 이렇게 많이 서 있어? 2시인데.
야, 문 닫았을까봐 걱정했는데 타이완 포크마스인데?
먼저 시스템이 앉아서 주문을 하는 게 아니라 들어오자마자 주문부터 하고요. 그리고 그냥 원하는 자리에 가서 앉는 것 같아요. 자리가 없기 때문에 합석, 무조건 합석이고요. 생각보다는 금방 들어왔어요.
우와.
이거는 족발 볶음면이고요. 이거는 우육면입니다. 볶음면 냄새가 엄청 좋아.
아, 근데 여기 양이 어마어마한데?
양 많다. 오.
아니, 고기 양도 어마어마해.
국물 맛이 일본 간장라면 맛이야. 어제 집이 훨씬 맛있다. 그리고 아까 먹은 집이 이 집보다 맛있다. 비싸서 그렇지. 이거는 약간 라드 맛이 많이 나. 기름 맛이 너무 많아. 이 간장면은 좀 나은데 이건 면이 별로 맛이 없고 좀 밍밍해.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냥 먹으면 괜찮을 법한데 우리 입맛이 너무 높아졌어.
얘는 너무 오버였어. 너무 맛집만 가가지고.
계속 계속 맛집만 다녀. 내가 볼 때 줄 서서 먹을 집까지는 아니다.
진짜 느끼해. 너무 기름쟁이야. 역시 밥 먹고 오니까 문 다 열었어.
1시에서 2시 사이 여나 보다.
이렇게 쭉 내려가서 보얼 특구를 계속 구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볼 것도 엄청 많고 아까 그 우육면은 별로였기 때문에 드시지 말고 여기서 군것질거리를 사 먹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뭐가 많네.
그러니까 장난 아니야. 심지어 두 줄이야.
와, 네 줄이야, 네 줄 이렇게.
그냥 써니힐에서 더 앉아있다가 요거나 먹을 걸 그랬나 봐.
그러게. 그 뭐야, 야시장 부럽지 않겠어?
야시장보다 훨씬 깔끔하고 깨끗한 느낌이야.
아, 맞아. 확실히 그 젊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그 야시장은 약간 어딘가 모르게 정돈되지 않은 지저분함이 있고 약간 위생이 보장되지 않는 곳인데 여기는 깨끗해.
근데 그게 또 맛이지, 거긴.
아니, 그런 걸 싫어하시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아, 그치.
근데 만약에 야시장의 그런 분위기를 싫어한다면 여기 보얼특구 써니힐 앞에서 뭐 야시장처럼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깨끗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이쪽 라인으로 끝도 없이 있구나.
이런 거 예쁜 거 많다.
줄? 그러네. 웨어라.
이렇게 금박을 만드는 키트를 팔아요. 이게 접착제네. 접착제 글 쓰고.
아, 금색으로 해야지.
Sorry.
<laughs> 아, 이걸로 문지른 거구나.
Like this?
Yes.
어, 보여?
오, 잘 문질러.
오케이. 됐어. 아니야.
됐다, 됐다.
이렇게 돼.
Okay.
오케이. And 빨리.
Yeah, yes.
우와!
우와!
<laughs> Pretty.
와, 진짜 이쁘다.
우와! 나 이거 사고 싶은데?
And you can use
<laughs>
대박.
pretty.
생각보다 엄청 퀄리티가 좋아.
잘 됐네.
And use leather and use this.
나 진짜.
아, 이걸 눌러서.
아, 아. <laughs> 재밌어.
아,
한번 해볼까, 그러면?
권해주시는데 또? Try it.
아, 신기하다.
해보자. 이렇게 되고.
오! 아, 很好.
잘 되자. <laughs>
이거 세트도 파는 건가 봐. 오.
식물 한번 사봐야지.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전 체험을 했으므로.
<laughs>
Thank you.
<laughs> 바이바이.
<laughs> Bye bye.
그냥 들어왔다가
돈 쓰고 가죠.
<laughs>
요거를 노트북에 한번 눕혀보려고.
아,
노트 은색이잖아. 금박으로 이렇게 노트북도 한번 꾸며보고 뭐 이래저래 쓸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금색으로 여기저기 막 해보는 거지 뭐.
네.
아, 금은공방 위에서 사람들이 이걸 다 만들고 있는 게 신기하다.
디자인이 예사롭지 않아. 예사롭지 않고 예사롭지 않게 비싸.
아, 이거 너무 이쁘다. 그냥 이 계산이 너무 이쁘다.
이런 거 봐봐.
금만 있는 게 아니라니까?
로즈 골드도 있고.
찍으면 안 되나 봐.
아, 그래?
아닌데? 별말 안 해.
여기 되게 예쁘다. 여기 보얼특구에서 약간 중간쯤 되는 지점이에요. 저희 써니힐에서 쭉 보얼특구 쪽으로 걸어왔고 저걸 탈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 뒤에 봐봐. 저 건물도 되게 이쁘게 잘 해놨어.
여기 약간 그 타이페이는 진짜 중국에다가 일본을 한 바가지 넣어놓은 느낌이거든요. 가오슝은 일본 느낌은 많이 없고 저런 건물들이랑 봤을 때 여기는 되게 상하이 같아. 굳이 비슷한 도시를 꼽자면 중국의 상하이와 비슷해.
세련된 중국.
아니야, 근데 상하이가 되게 세련돼서 상하이도 좋아. 이 건물이 보얼 예술특구야. 이 건물이라고 지도상 나와.
저기 보면 얼이 그냥 이구나.
아, 그렇구나.
뭐 보얼.
아, 적혀있네, 입구에. 보얼 예술. 네, 저희가 얼마나 예쁠지는 봐야겠지만 저기 써니힐 있는 쪽이 마켓도 크게 열고 무슨 그린 마켓 이런 것도 열고 이래서 훨씬 예쁠 것 같긴 합니다.
뒤에 봐봐. <laughs> 쟤 뭐야?
보얼 특구 가보자.
아, 멋있네.
보얼이 그런가 봐. 피어 2래.
아, 피어 2구나.
그러니까 2번 항구 이런 뜻인 것 같고 여기는 인포메이션 센터인 것 같은데 이쪽으로 다 들어가야 되나 보다, 나가서.
그런 것 같아. 여기 아트센터인 것 같아. 야, 여기야.
여기다.
피어 2. 와우.
아까랑 느낌 비슷하네.
여기 근데 뭔가 정돈된 느낌이긴 하다, 확실히.
훨씬 더 음악 소리가 나와서 그런가 약간 로맨틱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완전 그늘이라서 너무 좋아.
깔려있네. <laughs> 아니야, 이거 그냥 해가 져서 그래. 이쁘다. 지금 딱 햇빛이 영상이 잘 나오는 햇빛이야.
아까 거기가 난 것 같아.
<laughs>
웨어하우스 있는 쪽.
거기가 훨씬 약간 활기찼어.
활기차고 상점도 훨씬 많고 되게 아기자기하고 여기는 좀 좁다.
그러니까 여기는 정돈됐다는 얘기가 다시 말하면 약간 재미없다는 얘기야.
아까 거기가 조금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그 보얼 딱 치면 나오는 그 벽화야.
여기 들어가는 데가 없나 본데?
보니까. 뒤로 있지 않을까?
사람들이 이걸 다 타고 다니네?
왜 이걸 다 타고 여기로 오나 했다? 뭐가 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니, 여기 봐봐.
그냥 보관소.
여기서 빌리나 봐.
아, 이걸 타고 돌아다니나 보구나.
그런 것 같아.
아니, 이거 앱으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보관소. 나 이거 한 번도 안 타봤다.
나도.
그 내가 동생한테 이거 한 번도 안 타봤다 그랬더니 옛날 사람이라 그랬어. 맞는 말이지. 아니, 저거 하도 위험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그러면 여기 좀 있다가 미려도 역부터 갔다가 라우어로 가자.
좁아.
응. 좁아, 좁아.
이게 가오슝에는 지하철 노선이 두 개밖에 없나 봐? 세 개? 하나 또 생겼나 보네. 그래서 아까 우리가 가려는 그 미려도라는 그 포르모사 그 역이 환승역이야.
저희가 가려고 하는 미려도역은 그 싱가포르의 조형물처럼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예쁜 조형물이 있고 사진 찍기 좋다 그래서 바로 옆이 라오어 야시장이거든요. 라오어 야시장을 가기 전에 꼭 들리는 곳입니다.
여기가 미려도 역 있는 사거리인데 저 유리로 된 저 조형물들이 뭔가 밑에서 보면은 빛이 있지 않을까? 지금 조명 같은 거 돼 있는데?
뭐지? 저건 거 같지 않아? 나 무슨 기둥 두 개 같은 거를 사진으로 봤거든?
그러니까. 아, 그러네.
근데 빛이 안 들어오는데?
그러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자고.
이건 거 같아. 사람들이 엄청 있어.
아, 그러네.
근데 왜 불을 안 켜줘?
뭐야 이게? 아,
이게 뭐야?
시간이 있나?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야, 여기 시간이 있는데.
뭐야? 6시에 있었는데 왜 안 했지?
그러니까.
今天6点 7分钟. 6시에 했다는 것 같은데.
Are you going to watch the show?
Oh, yeah.
He said wait for 10 minutes.
The show will begin again. 아, 오케이.
Okay.
뭐래?
아, 6시 20분에 시작한대.
아, 그래?
뭐 왠지 모르겠어.
<laughs>
<laughs>
오.
오, 2분 전에 켜놨네.
근데 이게 뭐가 막 움직이는 건가? 대체.
그런 것 같아.
아니, 근데 이게 보면은 그냥 스테인드글라스처럼 이미 돼 있잖아.
이게 끝이야? 라이트 쇼를 한다 그랬는데.
이게 단가? 확인. 근데 뭐 이거 켜주는 걸 이렇게 막 시간을 정해서 켜주지?
아니, 뭔가 하긴 하겠지?
뭐 하긴 하겠지?
3분 남았으니까 기다려봅시다.
기다려보자.
라이트닝 쇼라고 하고 이렇게 시간마다 하길래 뭐 이렇게 좀 번쩍번쩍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불이 들어오고 이게 답니다. 왜 이걸 굳이 시간에 맞춰서 불을 켜주는지 사실 이해할 순 없지만 뭐 세상의 모든 걸 이해하고 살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도 또 여기가 사진 맛집이래요. 그래서 여기 대만 사람들도 사진 되게 많이 찍고 계시고요. 저희도 사진 좀 찍고 이제 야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먹을 게 많아요.
아, 대실망.
아, 이거
아, 이거를 잘라서 구운 다음에 넣어주나? 이걸 이렇게 잘라서.
내가 볼 때 이 볶음밥집이 인기가 제일 많았어요. 요 새송이버섯 튀김이 명물이라서 사왔고.
볶음밥집에서 왜 새송이 먹고 이거 소세지 먹고 있냐?
오빠
꽉 채워주더라고, 볶음밥을. 와,
살아있어.
와, 왕새우.
제가 생각할 때 대만의 야시장에서는 굴전이 제일 맛있어요. 또 굴전을 시켰어요. 먹읍시다.
여긴 더 먹음직스러운데?
그러니까 맛있겠지?
불도 크고? 야, 사람이 진짜 빠글빠글하다.